튼튼 호랑이의 꿈속 여행.
근육 빵빵한 팔, 길쭉한 다리, 튼튼한 송곳니. <laughs> 역시 내가 최고야.
호랑아, 채소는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단다. 이런 채소들을 매일 먹어야겠지? 우리 얼른 아침밥 먹자꾸나.
채소는 먹기 싫은데. 엄마, 저 아침 안 먹을래요.
호랑이는 엄마 말을 뒤로한 채 숲속 놀이터로 뛰어나갔어요. 숲속 최고의 튼튼왕인 호랑이는 모든 대결에서 항상 일 등이었어요.
어휴, 나는 이 숲속에서 가장 용맹한 호랑이다. 널 꿀꺽하고 잡아먹을 테야.
아, 아니, 호랑이님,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오. 동물 친구들은 달콤장수가 놓고 간 보따리 앞에 둘러앉아 구경했어요. 보따리 안에는 초콜릿, 사탕, 과자, 아이스크림까지 달콤한 음식들이 가득 들어있었어요. 집으로 달콤한 음식을 가져온 호랑이는 점심, 저녁도 먹지 않고 달콤한 음식만 먹었어요. 호랑이는 점점 몸이 무거워지고 달콤장수의 보따리는 점점 가벼워졌어요. 출발선에 선 동물 친구들이 힘차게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항상 일 등이었던 호랑이는 점점 뒤처지더니 꼴찌로 도착했어요.
<laughs> 역시 내 백만 불짜리 앞니가 숲속에서 최고야.
아, 아, 내 이가 왜 이렇게 아프지?
달콤한 음식 대신 우리 몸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도와주는 채소도 잘 먹고 운동도 매일 열심히 해야 한단다.
엄마의 말을 듣고 채소를 골고루 먹으며 열심히 운동을 한 호랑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나처럼 용맹하고 멋있어지려면 채소도 골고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 돼. 잘할 수 있지? 나랑 약속하자. 약속! 그럼 안녕!